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미래 인생을 책임질 가톨릭상지대학교 드론 운용정비과의 김학범 교수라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제가 율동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있잖아 내가 할 말이 있어. 있잖아 내가 너를 사랑해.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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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를 사랑해. 뿅뿅! 환영합니다. 우리 가톨릭상지대학교 드론 운용정비과는 사 차 산업시대에 가장 유망한 드론 분야에 종사할 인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한다면 만 이십이 세 이상의 성인 학습자를 대상으로만 주말에만 필수 과목 수업을 하고 나머지 교과목들은 온라인으로 수업하는 직장인이나 만학도를 위한 전문 학과입니다. 예, 우리 드론 운용 정비과에 여러분들이 입학하시면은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초경량 무인비행장치 조종자 일 급, 그리고 두 번째로 드론 지도 조종자 자격증, 마지막으로 드론 실기평가 지도 조종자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자격증 취득을 위해 우리 학과에서는 무인항공 실기 전문교육장과 모의비행 교육장, 그리고 다양한 멀티콥터, 또 드론을 정비할 수 있는 실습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론 비행 교육 장비 등 우수한 실습 기자재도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드론 운용 정비과를 졸업하면은 공공기관, 예를 든다면은 교통안전공단이나 산불 감시와 진화, 병해충 방제를 하는 산림청에 취업도 가능하고요. 아니면은 국토교통부나 또는 지방자치단체 공무원으로도 취업이 가능합니다. 아울러 소방이나 경찰 공무원의 드론 분야에도 취업이 되고요. 요즘 활황을 받고 있는 민간 기관, 예를 든다면은 드론 소프트웨어 개발업체나 하드웨어 제작업체 또는 드론 정비업체도 취업이 가능합니다. 우리 드론 운영 정비과는 아주 우수한 학과입니다. 왜? 남들이 가지지 않는 일 인 일 기 드론 멀티콥터를 가지고 실습을 합니다. 그리고 고가의 영상 촬영까지 할 수 있는 장비까지 있습니다. 아울러 이런 장비를 정비하고 영상 촬영했는 것을 편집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꿈을 만족시켜 줄 수 있는 학과입니다. 내년에 우리 강의실과 실습실에서 꼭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